지금 각각의 화면 전환이 굉장히 세밀하게 보이는 거 보이십니까? 저게 어떻게 됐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꾹 누른 상태에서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Error입니다. 구글이 최근에 유튜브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는 거 아시나요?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유튜브 앱이라든가 웹에서 사용하는 유튜브의 기능들을 좀 더 편리하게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별로 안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최근에 업데이트된 거 진짜 간편한 거 몇 개만 딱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이 영상 짧게 보시고 한 번만 딱 보시고 앞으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모바일 앱 기준으로, 그러니까 스마트폰 기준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요겁니다. 저 오른쪽 맨 아래에 나라고 하는 저 버튼이 생겼어요. 저걸 들어가면은 전반적인 모든 내용들을 다 정리된 내용으로 한 번에 함축돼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 뭐 이거 어딨나 저거 있나 검색할 거 없이 그냥 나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다 정리하고 웬만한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는 것들은 다 여기 모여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뭐 가벼운 거고, 두 번째는 뭐냐, 이 속도를 그냥 꾹 누르기만 하더라도 이 배속이 됩니다. 이 화면 어느 위치든 상관없어요. 그냥 꾹 누르기만 하면은 지금 들리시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허브를 구매하려고 들어가 보면 이렇게
손을 떼면 다시 돌아오고 손을 꾹 누르면은 이렇게 빠르게, 저는 오리지널 영상에서 굉장히 빨리 하는 편인데 더 빨리 들으시려면은 꾹 누르시면 됩니다.
모든 모드를 동시에 사용할 수
그리고 참고로 제 말이 너무 빠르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빠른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 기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속도 조절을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빠르게 속도 하든 늦게 하든 여러분 조절해서 들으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원래 신규 업데이트가 아니라 원래 있는 기능이에요. 그런 다음에 요거 지금 보시는 거, 요거 지금 각각의 화면 전환이 굉장히 세밀하게 보이는 거 보이십니까? 저게 어떻게 됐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꾹 누른 상태에서 swipe를 하다 보면은 자, 위에, 저 위에 보죠. 세밀하게 보려면 위로 당기세요. 그냥 위로 쭉 긁어 올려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꾹 swipe를 하다가 위로 꾹 올리면은 저렇게 짜자작 펼쳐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오리지널 영상 같은 경우는 거의 일 초에 하나씩 화면이 전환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굉장히 저희가 영상을 많이 놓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어떠한 내용이 어떻게 있는지를 빠르게 skimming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저번에 봤던 내용들을 빠르게 찾을 때도 도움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그 다음 이건 좀 소소한 건데, 예를 들어 안될과학 채널에 지금 제가 이제 구독 중이긴 한데 저 구독을 취소해 볼게요. <laughs> 어, 개도님 미안해요. 이거 취소한 다음에 다시 구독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구독을 누르면은 저렇게 짜자잔 반짝하고 하는 <laughs> 애니메이션이 추가되었습니다. 물론 좋아요 할 때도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구독을 조금 하게끔 유도를 하는, 여러분 그냥 영상 보지 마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어, 구독을 많이 해야 제가 또 힘을 내서 영상을 좋은 소식들을 많이 알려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구독을 취소한 다음에 저기 오른쪽에 있는 저 상태에서도 구독을 누르면은 애니메이션이 적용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많은 요청이 있어서 준비했습니다. 자외선 발견의 이야기 지금입니다.
그리고 저 본문을 보시면은 저 영상 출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말하곤 합니다. 이것은 무지개 색깔 천재 물리학자 아이작 뉴턴이 시작했습니다.
저게 유튜브 마크면 유튜브 마크, 인스타그램이 인스타 마크로 저렇게 딱 전환돼서 표현을 해줘요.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중력을 깨달았듯 자신의 방에 쏟아지는 햇빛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지 않았는데요.
어, 좀 더 깔끔하게 가독성 있게 텍스트를 표현해주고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도 아주 작은 변화지만 확인하실 수 있고, 그냥 저걸 꾹 누르고 있으면은 링크가 복사되기도 하는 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 창문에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뭐 애니메이션이 좀 바뀐 것도 있고, 안드로이드 기준으로는 우리가 그냥 노래를 예를 들어 뭐 안녕하세요 음, 음, 이렇게 흐밍을 하면은 이거를 알아차리고 노래를 소개해준다고 하는데, 아직은 제 휴대폰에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것 같아서 요거는 나오면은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실제 조회수가 첫 이십사 시간 동안에는 굉장히 빠르게 업데이트되면서 잘 공유가 될 거라고 합니다. 저희가 유튜브 스튜디오로 볼 때랑 실제 조회수랑 약간 차이가 날 때가 있거든요. 요거를 좀 빨리 어, 크리에이터들을 위해서 좀 더 업데이트를 잘 해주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요약하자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잘 쓸 기능이 그냥 꾹 누르면은 이 배속 되는 거, 요거랑 지금 보시는 요거 어, swiping을 하면서 cursoring을 할 때에 저 썸네일들이 따다다닥 거의 세부적으로 다 자세히 볼 수 있다는 거, 요거 정말 꿀팁인 것 같아서 제가 빠르게 요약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꿀팁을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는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